알로라 민형입니다. 오랜만에 한 박스 아닌 한 박스 개봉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. 곧 있으면 나이트 유니슨이 정식 발매된다고 하는데 그 전에 이렇게 태그볼트 한 박스 아닌 한 박스 완성시킬 수 있어서 기쁘네요. 그러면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번째 팩입니다. 지난번 태그볼트 한 박스 아닌 한 박스에서는 지엑스 카드가 엄청 많이 나와줘가지고 진짜 그때는 풍년이었었는데 이번에는 열 번째 팩까지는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. 그래서 남은 이십 팩 개봉해 보면서 뭐 하나라도 나오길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스무 번째 팩입니다. 음, 스무 번째 팩에서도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. 확실히 지난번 태그볼트 한 박스 아닌 한 박스에 너무 몰려있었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 남은 열 팩도 마저 개봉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트레이너스 레어 한 장 나왔네요. 첫 번째 카드 <laughs> 아쿠아패치 트레이너스 레어가 한 장 나왔습니다. 마지막 팩입니다.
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태그볼트 한 박스 아닌 한 박스 개봉해 보았는데요. 나온 카드가 아쿠아패치 트레이너스 레어 한 장 나왔습니다. 그냥 이거를 새로 나올 나이트 유니슨 박스 뜯을 때 좋은 카드 나오라고 액땜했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네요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